해가 지며 비단 같은 노을빛이 긴 강을 수놓으니 천지가 내 행색을 더욱 웅장하게 하는구나.
모두 힘내!
치료받고 싶은 녀석은 앞으로 나와.
가끔은 전초백식을 한 호흡에!
뭐 하고 있는 거야?
마음 너희들은 문제를 해결함에 있어 여전히 싸움에 의지하려는 것인가?
맛있는 거 먹자!
가끔은 너희들은 문제를 해결함에 있어 여전히 싸움에 의지하려는 것인가?
모두 힘내!
마음 폭포 같은 기세와 추호를 다스릴 기운이여. 폭포 같은 기세와 추호를 다스릴 기운이여. 천초백식을 한 호흡에!
다들 배고파? 구매 특제요리야!
폭포 같은 기세와 추호를 다스릴 기운이여.
다들 배고파?
천초백식을 한 호흡에!
구매 특제요리야!
Mission accomplished.
북소리가 전군을 움직이고 황사로 철갑을 씻어내니.